자, 인덱싱 또 나왔어요, 우리. 인덱싱 아까 배웠잖아요. 그쵸? 문자열에서 배웠어요. 인덱싱이라는 건 뭐였죠? 인덱스, 주소, 위치를 이용해서 각 요소에 접근하는 거라고 했었죠. 똑같아요, 문자열이랑. 첫 번째 요소부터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주소가 다 정해져 있어서 그 주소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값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우리 아까 동물 친구들 한번 다시 가져와 볼까요? Animals, 우리 동물 친구들 네 분이 있었어요. 또 누구 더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 있어요? 또 누구 있었어요 아까? 지금 넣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넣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집단지성, 집단지성, 집단지성 사바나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또 누구 있어요? 스컹크, 스컹크 넣었나? 스컹크 친구, 스컹크 친구 있고요. 바다소 아까 넣지 않았나? 바다코끼리, 바다소, 바다코끼리 친구 있고요. 코끼리, 바다 스컹크 친구 있었고, 아나콘다 친구 있었어요? 아나콘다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여러 친구들이 있는데 딩고 친구가, 아, 딩고 친구는 여기 없죠. 이 브리트는 뭐야? 땅다람쥐 친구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땅다람쥐 친구한테 뭔가를, 어, 땅다람쥐 친구를 가지고 뭔가, 뭔가 작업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animals라는, animals라는 리스트에서 땅다람쥐 친구를 가져와 볼 거예요. 우리 땅다람쥐 친구 몇 번 위치였었죠? 땅다람쥐 친구가 어, 지금 모르겠다. 다시 한번 볼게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영, 일, 이, 삼 번이네요. 땅다람쥐 친구는 지금 삼 번이 된 거예요. 그래서 animals에서 삼 번에 있는 땅다람쥐 친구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animals에서 이번에는 사 번에 있는 친구를 가져와 볼까요? 바다코끼리 친구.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indexing이고요. 자, 우리 동물 친구들이 있는데 누굴 좀 잘라야겠어. 자, 누가 지금 열심히 일 안 하고 있나 보자. 누가 쉬고 있어 지금? 누가 쉬고 있어? 하마 친구는 지금 없고 아직. 바다코끼리 친구가 지금 쉬고 있어요. 바다코끼리 코끼리 친구를 우리 잘라볼게요. 영, 일, 이, 삼, 사 번 친구죠. 바다코끼리. 그래서 animals del이라는 키워드를 써요. Del animals 사 번 바다코끼리 친구를 지워버리면 바다코끼리 친구가 없어졌어요. 잘렸어. 우리 청년 실업, 청년 실업의 세대 아닙니까? 그쵸? 비, 우리, 우리 집단지성, 집단지성들 사바나에는 비정규직들이기 때문에 네, 저는 언제든지 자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어, 네, 죄송해요. 아유, 비정규직, 비정규직 안 돼요. 우리 네, 다 제가 정규직으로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Animals 다시 다시 넣어드릴게요. 바다코끼리 친구. 자, 다시 고용됐습니다. 다 정규직이요. 정규직이에요. <laughs> 네, 정규직입니다. 우리 집단지성을 이용해서 같이 우리 강의 자료를 저장, 그러니까 하고 있고요. 이렇게 네, 정, 정규직이다. 채팅, 채팅은 채팅창에서 하세요, 여러분. 채팅창에서. 어, 양고양이 나왔어요. 양고양이. 자, 이렇게 거기에 있는 값을 지울 수도 있어요. 그게 바로 del이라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요, slicing 아까도 봤던 거죠. 우리 치즈 슬라이스를 했었잖아요. 똑같아요. 콜론을 이용해서 여러 값을 한꺼번에 가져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까 문자열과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에이비씨를 같이 잘라서 가져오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이 영 번부터 이 번까지 영 콜론 이까지 가져온다 그러면은 잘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우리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한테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한테 좀 그 인센티브를 주려고 그래요. 자, 누가 열심히 일하나 봅시다. 어, 이프리트 친구. 이프 친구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죠. 아, 하이에나 친구도 쓸데없는 일이라고. 어, 바다코끼리 친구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하이에나 친구 열심히 하고 있고, 하이에나 친구랑 그럼 하, 친구를 잘 둔, 잘 둔, 잘 뒀기 때문에 바다소 친구도 인센티브를 주기로 하죠. 그래서 인센티브를 줄 친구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영, 영, 일, 이, 삼이니까 우리 하이에나 친구 일부터 삼까지 가져오면 되겠다. 일부터 삼까지 하면은 하이에나 친구와 바다소 친구를 데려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이에나 친구와 바다소 친구는 인센티브를 주게 되고요. 이런 게 바로 slicing이라고 합니다. 우리 문자에서 봤으니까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